사람은 그렇게 막 함부로 믿고 그러면 안 돼요. 이 세상 혼자 사는 세상입니다. 제가 아저씨한테 인생에 대해서 좀 가르쳐 줘야겠군요. 노인 공경을 합시다. 노인 공경 말고 공격을 하죠. 노인 공경보다는 공격이 날 것 같습니다. 총으로. <clears throat> 우리 인생은 오래 살았지만 아직 현실의 쓴맛을 모르는 아저씨에게 내가 현실의 쓴맛과 그런 걸 좀 가르쳐 드려야겠습니다. <laughs> 뭘 동년배예요, 동년배는. 아닙니다. 아저씨가 훨씬 나이 많지. 아, 돌아왔다 드디어. 이게 다음 퀘스트를 생각할 때 내가 함부로 추측을 하면 안 되겠어. 이게 다 내 추측이 빗나가가지고 맨날 다 발생했던 문제야. 그러니까 함부로 퀘스트에 대해서 추측을 하지 말고 가지고 있는 정보로만 좀 생각을 해봐야겠어. 쓰잘데기 없는 추측은 넣지 말고. 게임이 불친절하긴 하지만 최소한의 힌트는 줘요. 더롱다크가 해보니까 좀 불친절한 건 사실인데 최소한의 힌트는 줘요. 최소한. 그렇기 때문에 그 힌트만의 생각을 해야지 거기에 내 개인적인 주관을 넣으면 안 되겠어. 아니 왜 자꾸 수염 길이 따져요? 주인공이 수염 애호가라 가지고 수염을 중학교 때부터 길렀을 수도 있지. 수염 길이로 따집니까? 근데 아저씨 수염 있었나? 아, 있었지. 외국인분들은 수염 많이 기르니. 지금 현재 지고 있으니까 저쪽이 서쪽이네? 저쪽이 서쪽이니까 이쪽이 동쪽. 그럼 이쪽이 남쪽이에요? 동, 서, 남, 북? 아저씨 내가 왔어요. 왜 이렇게 높아?
Not sure why I feel so tired.
뭐라는 거요? 주인공아 미안한데 안 들려. 아저씨 내가 왔어요.
배고파 주인공아? 참아. 피로도 다 떨어졌다. 딱 맞게 왔죠? 아저씨랑 이제 같이 자면 되겠다. 침대에서. 아저씨 침대가 하나밖에 없네? 내가 아니지. 같이 자면 좀 그렇지. 좁으니까. 이 아저씨 밀어내서 바닥에 눕혀놓고 내가 자야지. 내가 목숨도 구해주고 총도 고쳐다주고. 이 정도면 침대 좀 써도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지금 아저씨 요 곰에 물리고 있는 걸 살려도 주고 총도 고쳐주고 정보도 구해오고 의약품도 구해오고. 이 정도면은 좀 해도 되지 뭐. 그렇지 않습니까? 길을 그냥 알고 있어야 돼요. 길을 알고서 가는 것 말고는 법이 없어요. 아저씨 나왔어요. 나왔어요. 빨리 정보 내놔요. 총 쏘는 법 가르쳐주세요. 근데 나 이미 늑대 한 마리 잡았는데? 안 배워도 되겠는데? 아저씨 들어봐요. 내가 늑대를 잡았어요.
<laughs> Well, you look like hell, Mackenzie.
내가 좀 오래 걸렸죠? <laughs> 9일 정도 걸렸는데 양손에 총을 들었어.
Thanks. I love what you've done with the place.
<laughs> 뭐, 오, 주인공 멋있어.
Ha! I see you're an interior design critic now. You fixed my rifle?
Yep. Found one of my own, too.
Damn, not bad for a pilot.
칭찬해도 늦었어요.
You're full of surprises.
그 총에 총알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After all.
Now what? I really need to get going. My friend is out there, and with all this wildlife on the loose...
Whoa. Slow down. A rifle will get you out of a jam, but survival's about what you know. And right now, you don't know shit.
What do you suggest? Books on tape?
<laughs> Smart ass.
뭐야?
No. What I suggest is Jeremiah's Survival School. Student population 1.
못 믿어온대.
Let's see if we can keep you alive long enough to graduate.
아니 그래도 이게 동년배 아니죠. 이게 동년배 아니지. <laughs> 그래도 주인공이. 서바이벌 레슨. 다 알아. 다 아는데 이거.
스토리. 생존학교는 뭡니까? 아, 선택권이 없대. 그래서 필요한 걸 가르쳐주겠대. 뭘? 곰을 죽이래 결국 나보고. 하늘 불빛은 왜? 내가 늑대들이 빛을 피한다니까 안 믿네. 그러면은 뭘 들어볼까? 사냥. 표적을 찾는 법, 최대한 접근하는 법, 쏘는 법, 놓치지 않는 법. 간단하잖아. 표적을 찾는 건 그냥 돌아다니면 찾고, 최대한 접근하면 앉아서 접근하고, <laughs> 쏘면은 조준해서 쏘고, 뭘 가르쳐주겠다는 건데? 어? 이걸 하나씩 해야 돼? 사슴고기를 이제 10kg를 가져오려는데, 네, 아, 나 자고 가야지. 아저씨, 나 침대 좀 쓰면, 아씨, 됐다. 저기 아재 냄새 나겠다. 호레비 냄새 나겠다, 침대에서. 자야지. 침대에서 호레비 냄새 난다. 물이 별로 없네. 변기물이 필요한데. 물도 좀 끓여야겠는데? 사슴고기 10kg면은 3마리는 아니, 2마리는 잡아야겠는데? 한 마리에 보통 7kg나 그 정도 나오니까. 아, 그럼 로프는 여기다 두고 갑시다. 주인공 한 끼에 막, 한 번에 고기를 막 3kg씩 먹어요. 게임하다 보면은. 하고, 아직 피로도가 다 안 찼네? 내일 갈까? 아니야, 아니야. 3시간 정도 더 자면 얼마나 남지? 이 정도면은 한번 갔다 올만 하다. 물도 한번 피워야 되니까. 아, 잠깐, 여기서 근데 물 끓일 수 있나 혹시? 아, 여기서 끓일 수 있네? 1리터만 해가자. 해지기 전에 한 마리 잡고 오겠습니다. 근데 총알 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laughs> 생각해보니까 총알 다 떨어지면 어떻게 잡냐? 아, 물론 잡을 수 있는 방법인데, 뭐 예를 들어 늑대한테 유인을 해가지고 이제 잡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물론 뭐 총알이 많으니까 설마 그걸 다 쓰겠냐 싶긴 하지만 내가 미치지 않고서야.
몇 마리 잡지도 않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낚시도 하라 그랬잖아요. <laughs> 나 낚시도구 다 두고 왔는데. 아니, 만들면 돼요. 아, 진짜. 설마 낚시할 리 있겠어 하고 두고 왔는데 낚시하라는 것 봐. 뭐 어디서 낚시해야... 아, 사냥터를 찾기까지 해야 돼? 근데 여기 넘어가면은 뭐 있다 그랬잖아요. 언덕 넘어가면 있다 그랬는데? 아, 여기야. 여기. 나 길 알아, 길 알아. 아니, 역풍이야, 씨. 이쪽이야, 이쪽. 근데 이거 달리기 저거 제한 가방 무게 아닌가 보네. 가방 무게 줄였는데도 저렇네. 일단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 한 마리만 잡읍시다. 고기 셔틀 10kg. 와, 미친거 아니에요? 10kg? 여기 언덕 넣으면은 사냥터라고 볼 수 있을 만한 데가 있거든요? 그 호수 같은 데가 좀 나오는데 신비로운 호수 말고 사냥터라고 하면은 거기일 것 같은데. 지도 같은 거에 표시해 준다 그랬. 내가 지도가 있나? 이 시당초? 이 시당초 내가 지도가 없는데. 이건 릴리의 등반 지도인데? 장소. 아, 이거는 뭐 그냥 그런 거구나. 지도가 없는데 지도에 어떻게 표시를 해주지?
I could eat a horse.
여기서 조금 더 가야 돼요. 이런데 자작나무나 그런 거 있기도 한데 이쪽으로. 근데 사실 좀 옛날 기억이라 가지고 틀릴 수도 있긴 해요. 맞을 텐데 아마 틀릴 수도 있어요. 옛날 기억 더듬어서 가는 거니까. 요것도 넘어가야 되나? 지금 길이 조금 잘못 온 것 같다? 오히려 내가 조금 돌아온 것 같네? 여기 맞긴 맞게 온 것 같은데 내가 오히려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조금 돌아온 것 같다?
설마 여긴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잠깐, 뭐가 됐는데? 자고로 길을 찾을 땐 높은 곳에서 봐야지. 그래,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찾던 데 맞아요. 여기가 아닐, 근데 아저씨가 말한 데가 여기가 아닐 수도 있죠. 여기 말고도 리스트 몇 군데 있긴 해요. 근데 잠깐, 여기 안, <laughs> 좀 다른 곳이네. 내가 생각했던 곳하고 좀 다른 데인데? 함정지역 여기 아닌가? 아니네요. 여기 넘어가면 뭐가 있을 것 같아. 일단 요거 한번 보고 뭐 있나 보고. 해지기 전에 해야 되는데 슬슬 달 뜨기 시작하는데. 없네. 나 지금 불 피울 것도 없어가지고. 이거 화살 쏘는 거에 대해서 좀 아까 가르쳐드린다는데 까먹고 안 가르쳐드렸는데, 화살 쏠 때 이렇게 쏴요. 아, 그냥 던져버리네. 조준할 때 이제, 아, 가져가기가 아니라 장비를 해봐. 아예 장비를 해야지. 장비를 하라니까. 조준할 때 이렇게 조준하거든요. 보면은 이게 조준점이 어딘지 전혀 안 나오죠. 이 손으로 이렇게 대고 있긴 한데 활 쏠 때는 이게 손도 안 대고 있어요. 이렇게. 사실 돌멩이 더 쏘기 쉽겠다. 감으로 던져야 되는 거라서. 아이, 자꾸 죽지 말고 장비라지. 의외로 이렇게 멀리가 아니라 가까운 데일 수도 있었겠네. 근데 여긴 어디지? <laughs> 길을 잃었다. 됐다. 내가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달라. 어느 곳으로 갈까요?
I would do anything for a drink right now.
일단은 <laughs> 정 안되면 아저씨 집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아저씨 집 쪽으로 가자.
아니면 아예 그냥 아저씨 집 바로 앞에 있는 정면의 언덕이었을 가능성도 있긴 한데.
Can you eat trees?
나무는 못 먹나? 못 먹어. 아니, 나무 먹을 수 있지. 나무 껍질 발라다가 먹으면 되잖아. 괜찮아. 난 너 자신을 믿어. 믿을 걸 믿어야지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그래도 너 자신을 믿어. <laughs> 처음 보는 곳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저 처음 보는 곳인 것 같은데. 최소한의 힌트는 줬어요. 언덕을 넘어가랬어요. 지가 언덕 넘어가랬어요. 또 내 또 주관적인 시선이 들어가 버려가지고 언덕을 넘어가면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냥 사냥꾼의 오두막 정면에 있는 언덕이었으려나 설마? 여기 내가 옛날에 왔던데, 오늘 왔던데. 아! 찾았다! 내가 말한 데가 여기였어. 찾았다. 이거 호수지역. 찾았어. 야, 너 어떻게 찾았니? <laughs> 찾았어요. <laughs> 너 어떻게 찾은 거야? 자, 어떻게 찾았는지 모르겠지만 찾았습니다. 당황스럽네. 이름 없는 연못. 호수가 아니라 연못이긴 했는데. <laughs> 너 어떻게 찾았니?
That'll come in handy. Just out of this stuff.
좀 마시자. 자, 사슴을 사냥해볼까요? 사슴 사냥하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 가까이 가요. 들키기 전에 앉아요. 기어요. 열심히 기어요. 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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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어요. 사슴은 내가 코앞까지 가도 몰라요. 그리고 총을 머리에다 대고 쏴요. 그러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냥 기어요. 계속 기어요. 절대 몰라요, 사슴. 물론 가끔가다 들킬 때도 있긴 한데 어지간해선 몰라요. 여기는 얼음 안 깨지겠지? 옛날에도 안 깨졌으니까.
요런 데서 곰 사냥하면 되는데, 요런 데서 여기 위에 올라갈 수 있거든요. 여기 올라가지고 곰을 쏘면 곰이 우리 절 못 잡아요. 그럼 이제 그 곰을 추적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사슴아 안녕. 반가워. 별일은 아니고 이리 와봐. 거의 제로 거리에서. 자, 이렇게 사슴이 눈치채고 이렇게 고개를 들어보죠. 이럴 땐 들켜요. 아, 내가 지금 피곤해가지고 조준점 흔들리는 것 봐. 미쳤. 야, 나 피곤해가지고 조준점이 잠깐만 너무 흔들리잖아. 야, 엉덩이 쏘면 one shot one kill 안 나오는데. 야, 이거 좀 심하잖아. 야, 이거 좀 심하잖아. <laughs> 잠깐만, 너무 심하잖아. 잠깐만. 야, 좀 잘까? <laughs> 흔들림이 너무 심한데 인간적으로. 아, 한 대 빨았어야 되나? 금단현상으로 손이 떨려. 피곤하면 조준점이 이렇게 흔들리긴 하는데, 옛날에 이렇게 안 심했던 것 같은데. 아니, 물론 엄청 피곤하면 이거보다 더 흔들리긴 하는데 아직 많이 안 피곤한데. 야! 됐어. 땄어. 땄죠? 정말 간단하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 쉬워라. 고기 와 조금 모자라네. 8.9kg. 내장 까는 이유는 이따가 혹시라도 그거 필요할까봐. 고기 채취하고 하고 따로 있네. 채취해봐. 해진다, 해진다.
Getting dark out here. Time to look for shelter.
아, 고기를 채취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면 고기는 다 들었어? 잠깐. 야, 고기는. 아, 여기 있구나. 아, 휴대하기 편하도록 이렇게 떼어낼 수가 있구나.
I can barely walk with this much gear.
4등분 해가지고. 근데 겁나 무겁네? 와, 잠깐, 무게의 상태가? 아, 채취를 하면 대신 이렇게 무겁구나, 이게. 잠깐만, 이 집에 어떻게 가니?
집에 보내주세요. 집에 좀 보내주세요. 일단 아저씨의 오두막을 찾는 게 빠를까? 아니면은 그냥 벌목장이라든지 그런 데로 가는 게 빠를까? 해가 지고 있는데. 오로라 떼려나? 아, 너무 무거운데 이거? 나중에 챙기러 올까? 아, 이거 나중에 가지러 옵시다. 이거 지금은 못 들고 가겠다. 이거 여기다, 아, 이거 그래도 좀 티나는 곳에 놔둬야지.
Wonder if I can drop any of this gear.
여기다가 두고 나중에 가지러 옵시다. 지금 이거를 들고 가는 건 미친 짓 같아요. 아무리 사람이 욕심이 많아도 무거워도 정도가 있지. 수확하면은 이게 절반으로 무게가 줄어들죠. 아, 지금 피곤해가지고 또 느려. 아, 어두워진다. 아저씨, 왜 밤에 길 찾는 법을 안 가르쳐 주셨어요? 왜 사냥만 하고. 아니, 늑대가 안 물어가요. 늑대가 안 물어가요. 저렇게 둔 건 안 물어갑니다. 대놓고 늑대한테 두면은 먹는데 저렇게 두면 안 물어가요. 물어가면 나 울 거야. 아, 이거 진짜 이거 숲속에서 이거 해지면은 큰일 나는데. 와, 이거 어떡하냐? 나 할 수 있어. 나는 길을 찾을 수 있어. 우린 답을 찾을 것이다. 늘 그랬듯이. 전 답을 찾아낼 겁니다. 그동안 해왔듯이. 내가 스토리 모드 시작하고 나서 죽은 적 있습니까? 잘 생각해보니까 한 번 있긴 한데, 낭떠러지에 떨어져가지고 한 번 있긴 한데, 유튜브엔 편집해서 없을 텐데, 어쨌든 그래도 그런 거 아니고선 죽은 적 없지 않습니까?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너무 어둡다. 손전등 한번 켜볼까? 배터리 방전. 그 배터리를 어떻게 채우는데? <laughs> 아저씨, 나 좀 살려줘요. 거의 죽을 뻔하긴 했지만 결국엔 살았지 않습니까? 네, 늘 답을 찾을 것입니다. 우린 늘 그래왔듯이. 우리는 답을 찾을 것이다. 늘 그랬듯이.
잠깐만, 찾은 것 같은데 벌써? 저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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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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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 바로 찾았죠? 오로라는 뭐 뛸 때가 있고 안 뛸 때가 있나? 자, 저 불만 따라가면 돼요.
He's making me feel tired.
아저씨, 저 왔어요. 아저씨. 보고 싶었어요. 제발 나한테 이딴 거 좀 시키지 말고 나 좀 보내줘요. 어두워. 나왔다. 집이 눈앞이야. 뛰어. 집이 코앞이야. 달려. 나 아저씨 집이 원래 이랬었나? 그래. 아저씨 나왔어요. 반가운 우리 아저씨. 이거 한 대만 먹어봐요. 아, 조준이 안 돼. 와, <laughs> 와, 이거 섬세한 것 봐. 조준 안 되게 해놨어. 아저씨 쏠까봐. 와, 진짜 섬세하네. 조준이 안 돼, 조준이. <laughs> 미친. 아, 자자. 아저씨, 나 좀 잘게요. 내일 아침에 봬요. 안녕히 주무세요. 내가 사냥에 실패한 건 아니고요, 아저씨. 내가 비록 빈손으로 들어오긴 했지만 사냥에 실패한 건 아니고요. 성공은 했는데 내가 고기는 못 챙겨왔어요. 믿어주실 거죠? 우리 그렇게 믿음 없는 사이 아니잖아요. 내장 좀 여기서 말릴게요, 좀. 내장이랑 사슴 좀 말릴게요. 괜찮죠? 집에서 내장 냄새가 좀 나긴 할 텐데. 하나, 내 집 아닌데 뭐. 나 내일 아침에 마실 물이 없다. 나 물 좀 끓여놓고 자야겠다. 내일 2리터만 끓여놓자. 변기물이 없어가지고, 이 변기물이 있으면 이런 걱정도 안 해도 되는데, 이 동네는 변기가 없어가지고, 이씨. 이래서 변기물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변기물이 없으니까 마실 물이 없잖아. 괜히 변기물 변기물 하는 게 아닙니다. 10시간만 잡시다. 12시간? 아니야, 11시간. 하루에 잠은 10시간 이상 자야 합니다. 왜? 날씨 좋아라. <laughs> 나가서 사냥해야 된다. 날씨 좋은 것 같다, 밖에.
좋진 않은데 따뜻하긴 하네요. 자, 일단 현재 시간 11시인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제가 좀, 네, 할 일이 좀 있어가지고 좀 영상 편집도 밀리고 그래서 할 일이 좀 있어서 오늘은 좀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진행하도록 하죠. 일단은 지금 제한테 미션이 요거 지금 받아있는데 10kg는 사슴 하나 더 잡으면 되죠. 그러면은 보관용기에 넣으라니까. 근데 사슴 내가 안 잡고 죽어있는 사슴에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죽어있는 사슴에서 캐도 될 것 같긴 한데 별로 없으니까 죽어있는 사슴은. 예, 요거는 내일 또 깨도록 하고. 그리고 낚시는 쉬워요. 낚시는 앉아가지고 하면 되는 게 낚시인데 이거 술 마셨네 이 아저씨. 자, 여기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진행하도록 하죠.